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입니다. 오늘은 이명이 사라졌던 순간 3편입니다. 뇌 기능 불균형으로 이명이 생긴다.
하이맵의원.
이 환자분 제가 처음 뵀을 때 생각이 나는데요. 30대 굉장히 스마트하고 젠틀한 굉장히 성공한 사업가 이미지를 보이시는데 짜증과 그 지친 표정이 묻어나셨어요. 그래서 이제 말씀도 이렇게 많이 하지 않으시고 이제 제가 묻는 말에 이제 가끔 이렇게 응대하는 정도의 답변을 하셨었거든요. 근데 그 치료가 진행됨에 따라 이제 적극적으로 저의 말에도 대응을 하시고 책상에 이렇게 앉는 자세가 다르셨어요. 처음에 오셨을 때는 뒤로 이렇게 제껴서 너무 힘이 들어서 그래 한번 이야기해 봐라 이런 <laughs> 표정이셨는데 점점 진료를 다니면서 앞으로 이렇게 점점 몸이 기울어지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저랑 인터뷰하실 때 이렇게 아주 앞으로 숙이셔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대응하셨던 게 생각이 나시고, 나중에 그 인터뷰 하실 때 하시는 말씀이 본인이 너무나 그 이명이 심해서 지쳤을 때는 직원들이 있잖아요. 근데 직원들이 다 나를 이렇게 의지하고 나만 보고 있는데 내가 너무나 지쳐서 끌고 가지 못할 수도 있다는 그 불안감, 그리고 또 밤에 잠을 못 자니까 만성 피로, 그 다음에 의욕 없음에 굉장히 시달리셨다, 그런 말씀을 하셨고, 이렇게 이제 이명의 원인을 알아서 이제 이명을 치료를 하고 건강을 회복하고 보니 진짜 내가 아무리 돈이 많더라도 돈이 다 필요가 없다, 내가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정말 느낄 수 있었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명이 사라지는 순간 128쪽을 보시면 이명 환자들의 40에서 60% 정도는 불면증, 불안, 우울증을 경험한다고 한다. 전전두엽과 편도체가 시상과 밀접한 시냅스를 형성하고 있는 것을 생각하면 이해할 수가 있다. 뇌는 신경계와 연결되어 작용하고 호르몬계, 면역계와도 상호작용을 한다. HPA축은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으로 연결되는 한 축인데 불안장애, 우울증, 불면, 만성피로, 과민성 장증후군 등과 연관이 있다. 또한 전전두엽과 척자핵이 기능 이상으로 과활성화되었을 때 만성 이명이 발생하며 이는 정서적인 원인으로 이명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한다. 이분은 기능의학 검진 결과 혈관의 탄성도가 매우 떨어져 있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혈관 탄성도가 떨어지는 경우에는 귀로에 가는 매우 가는 혈관의 혈액의 흐름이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소변 유기산 검사에서는 신경 전달 물질인 노르에피네프린, 세로토닌, 도파민의 부족이 있었고요. 세로토닌이 부족한 경우에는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근거 없는 우울감을 느낀다는 그런 증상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도파민은 주로 동기를 부여하는 호르몬인데 도파민이 부족할 경우에는 의욕 없음, 만성 피로 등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모발 검사상 칼륨과 구리가 증가되어 있었는데요. 칼륨이 증가한 것은 몸의 염증 반응으로 인해서 세포가 깨어져서 칼륨의 배설량이 매우 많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이분께서는 칼륨뿐만 아니라 구리도 올라가 있었는데 구리 또한 장의 염증 반응으로 인해서 증가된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리가 많이 증가한 경우에는 신경계를 자극해서 매우 예민한 상태가 지속이 됩니다. 정량 뇌파 검사에서는 델타파와 세타파가 푸른색으로 나와서 뇌 기능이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하이 베타파는 붉게 올라가 있습니다. 뇌 기능의 불균형이 매우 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뇌 기능 불균형으로 이명이 생긴다. 뇌에 영향을 미치는 장과 부신의 기능이 떨어져 있었고 또 신경 전달 물질의 불균형이 굉장히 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가 뇌 치료는 정량 뇌파 검사에 기반한 TMS 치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신경 전달 물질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장의 염증을 개선하고 부족한 영양 물질을 보충해주는 영양요법을 같이 시행을 했고, 그 다음에 수면과 식이요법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어떤 치료 방법으로도 개선되지 않던 이명이 5개월 만에 개선된 사례입니다. 오늘은 이명이 사라졌던 순간 세 번째 시간, 뇌 기능의 불균형이 이명의 원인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늘 말씀드렸듯이 이명의 원인은 사람마다 다르고 나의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치료해 줬을 때 극적으로 이명의 개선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오늘 사례자분의 사례에서도 볼 수가 있었고요. 여러분께 권해드리는 것은 주변에서 늘 이명은 치료되지 않는다라는 말에 너무 의기소침해하지 마시고 나의 원인을 찾아보려는 노력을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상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